블박차는 조금 더 가서 우회전할 겁니다. 저기는 T자형 삼거리예요. 아, 지금 신호는 직좌 동시 신호입니다. 그래서 블박차는 안심하고 우회전하는데요. 그러다 사고 납니다. 어떤 사고일까요? 보시겠습니다. 유도선 따라 좌회전 하다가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거기서 왜 유턴을 해? 아니에요, 저 유턴 아니에요. 저 유턴 아니고요. 저는요 유턴이 아니고요, 아니고요. 여길로 가려고 그랬어요. 여길로. 주유소 옆으로 가려고 그랬습니다. 아, 참 특이한 좌회전이죠? 아니, 그런 좌회전이 어디 있어요? 이건 백 대 빵이죠. 이건 유턴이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랬더니 아니래요, 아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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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래. 백 대 빵 인정 못한대요. 아, 좌회전을 조금 좁게 돌았을 뿐이랍니다. 그러면서 우회전한 블박차도 전방주시 잘하면서 잘 봤어야죠. 블박차도 잘못 있다고 합니다. 팔십 대 이십을 주장하는데요. 과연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요? 투표해봤습니다. 투표 결과 상대 보험사 주장대로 팔십 대 이십이라는 의견 단 한 분도 안 계시고요. 백 대 빵이라는 의견이 백 퍼센트였습니다. 그렇지요. 상대가 유턴이든 좌회전이든 저런 좌회전이 어디 있어요. 다시 보세요. 다른 차들은 다 유도선 따라서 정상적으로 오잖아요. 그럼 나는 안심하고 가는 거잖아요. 안심하고 가는데 여기서 갑자기 이거는 갑작스러운 불법 유턴과 다를 바가 없지요. 상대는 좌회전을 하지만은 블박차 입장에서는 저런 좌회전이 어디 있어요. 상대차가 저쪽에 저 앞으로 가서 저기 가서 유턴해 오든지 아니면은 좌회전을 해서 쭉 좌회전 들어왔다가 적당한 데서 다시 유턴해서 이렇게 가든지 했었어야죠. 이번 사고는 상대가 유턴이든 좌회전이든 관계없이 백 대 빵이어야 옳겠습니다.